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이렇게 비를 뚫고 저희가 지금 촬영을 하러 나온 곳은 어디냐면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하고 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 커요. 엄청 큰 대단지에 나왔습니다. 본격적으로 현장 설명드리면 이 현장은 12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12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큰 거와 작은 거 사이에 있는 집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큰 거를 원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공사가 안 돼서 지금 공사돼 있는 것만 보여드릴 거고 오픈을 하면 보여드릴 겁니다. 이렇게 산세가 굉장히 좋아요. 산세가 굉장히 좋고 인프라는 안 좋으면 안 되겠죠. 요 바로 밑에 중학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3분에서 5분 정도면 충분히 걸어가실 수 있고요. 이제 초등학교 바로 밑에는 메가박스도 있고요. 뭐 탑병원, 준종합병원이죠. 그런 것들도 있고 차량으로 3분 거리에 롯데마트라든지 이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철역으로는 완정역까지 도보 한 7분 거리에 완정역이 있으니까 그건 인천 지하철 2호선이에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차량으로 한 4, 5분 정도만 가시면 검단 신도시에 있는 이제 앞으로 들어올 인프라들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대단지 현장입니다. 이제 현장으로 들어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출발합니다. 내부 설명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전실입니다. 전실 삼연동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굉장히 화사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선 첫 번째 공간 설명드리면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그레이톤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잘 돼 있네요. 샤워기 그리고 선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첫 번째 방 사이즈 넉넉합니다. 이게 제일 작은 방인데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아요. 넉넉한 사이즈의 첫 번째 방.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거실이 있어요. 거실 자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런 느낌. 실제로 보시면 요거보다 조금 더 넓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의 모습. 주방 동선이라든지 구성이 아주 이쁘게 그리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장들도 많이 있어요. 상부장 화이트톤 이렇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조리대가 디귿자로 돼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밥통자리와 오븐자리, 하부장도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죠. 그리고 식탁 자리까지 제대로 나와 있어요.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넓어요. 생각보다 넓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까지 봤고요. 어디로 이동할까 지금 보시면 저 안쪽으로 들어올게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어요. 지금 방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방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지금 이렇게 돌아서 보면 이 안쪽으로 파우더룸이랑 이런 게 있습니다. 파우더룸 잘 돼 있죠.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서 보면 굉장히 넓어요. 안방 욕실, 메인 욕실보다 더 넓은 것 같습니다. 환기창 잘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선반도 좋고요. 이 현장은 대단지로 돼 있어요. 이 호수는 중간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보다 더 넓은 게 있긴 한데 아직 오픈을 안 해서 못 보여드린다는 점. 그리고 요거보다 작은 거 필요하신 분들 작은 것도 보실 수 있고요. 이 현장은 대단지라는 걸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